대둔산은 전라북도 완주군과 충청남도 논산시 금산군에 걸쳐 있는 산으로 높이는 팔백칠십팔 미터입니다. 대둔산은 호남의 소금강이라 불리고 정상인 마천대를 비롯하여 칠성봉, 장군봉 등 멋진 암봉이 펼쳐져 사방으로 기암괴석과 수목이 한데 어우러져 산세가 수려합니다. 오늘 오를 등산 코스는 대둔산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동심바위를 거쳐 금강구름다리에 이르고 삼선계단을 거쳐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 오른 후 동심정 휴게소를 거쳐 대둔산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대표 탐방 코스입니다. 총거리는 삼 점 사 킬로미터이고 소요시간은 약 세 시간 십 분입니다. 대둔산은 천구백칠십칠 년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케이블카를 이용하여 쉽게 정상에 갈 수가 있어 특히 가을철엔 아름다운 단풍을 보기 위해 많은 관광객이 이곳을 찾습니다.
대둔산은 가을 단풍만큼이나 겨울에 눈꽃이 덮이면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겨울철 대둔산의 설경은 바위와 소나무가 어우러져 최고로 멋진 풍경을 자아냅니다. 눈이 온다는 일기예보를 보신다면 바로 떠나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마음으로 돌아가게 한다는 동심바위는 원효대사가 처음 이 바위를 보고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 삼 일간을 이 바위 아래서 머무르며 기도를 드렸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금강구름다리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부터 사월 말일까지 공사로 인해 통행금지이니 일월 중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금강구름다리는 인근 바위와 입석대를 잇는 다리로 길이 오십 미터, 높이 팔십 미터, 너비 일 미터로 대둔산에 빼놓을 수 없는 명소입니다.
금강구름다리에서 바라보는 대둔산의 바위와 봉우리의 모습은 정말 멋집니다. 금강구름다리와 삼선계단은 일방 통행으로 등산 시 통행하고 하산 시는 통행 금지입니다. 금강구름다리와 삼선계단은 바닥에 구멍이 뚫려져 있어 정말 아찔하면서 절경입니다. 삼선계단은 길이 삼십육 미터이고 경사도가 오십일 도이며 총계단수는 백이십일 계단입니다. 대둔산은 능선을 따라 삼선바위, 임금바위, 입석대, 마원문 장군봉, 동심바위, 형제봉, 금강봉, 칠성대, 낙조대 등 갖가지 형상의 바위들이 호위하듯 둘러서 있는 설경은 겨울철 최고의 선물입니다.
삼선계단을 지나면 정상인 마천대까지 가파른 돌계단을 지나 삼백 미터 정도 오르면 됩니다. 마천대라는 명칭은 하늘을 어루만질 만큼 높다는 뜻으로 원효대사가 이름을 붙였다고 하며 완주 주민들이 직접 자래를 운반해 세운 십 미터 높이의 개척탑이 정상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 내려가기가 싫네요. 시간에 여유가 있다면 칠성봉 낙조대를 거쳐 용문골로 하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